찬송가 삼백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일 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경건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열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다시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이 시간에는 탄자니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탄자니아에 어, 무슬림 학교 교사이자 이슬람 학자였던 이삭 형제라는 사람이 올해 부활절에 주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는데 몇 달간 성경과 코란을 나란히 놓고 열심히 공부한 결과 성경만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닫고 부활절에 처음 나왔다 그럽니다. 교회에.
집에 가서 이제 복음을 나누자 형이 그 모든 옷을 찢고 그를 집 밖으로 내쫓아내면서 다시 만나게 되면 죽여버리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삭 형제가 목사님 집에 머무는데 목사님의 집까지 공격을 받을까 두렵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이제 탄자니아를 위해서, 탄자니아 이삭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의 신앙이 견고하도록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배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하오며 하나님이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탄자니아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어서 아버지 탄자니아의 주의 자비가 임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슬림 학교의 교사이자 이슬람 학자인 이삭 형제가 아버지 올해 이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가 그 형제에게 복음을 전하자 핍박을 받고 옷을 찢고 그를 집 밖으로 내쫓으면서 다시 만나면 죽이겠다고 협박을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삭 형제를 불쌍히 여기시고 목사님의 가정이 공격을 받지 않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탄자니아에 예수의 피가 흐르게 도와주시옵시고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이 충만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탄자니아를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의 불이 들어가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어서 주 앞에 영광을 올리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기 바라오며 말씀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일 절까지 봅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 왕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 땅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매 그의 조상들이 행하던 모든 것보다 뛰어난 하고 그로 행한 대로 여호와를 미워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단 산당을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의 모든 자손들은 여호와를 미워하였더라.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를 다 빼앗았습니다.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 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가다가 실수로 그거 가져갔다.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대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
르호보암 왕이 여호와 성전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는 르호보암이 어떠한 사람이었는가? 특별히 성경에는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어, 그의 르호보암이 그 어머니에 대하여 나, 어머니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랬습니다. 르호보암의 왜 어머니를 소개할까요? 어, 사람은 에, 아들도 어, 아버지의 영향도 있지만 에, 어머니의 영향이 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들하고 어머니하고 많이 얘기해요? 아버지하고 많이 얘기합니까? 대체로 어머니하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그 아들도 딸들도 영향을 크게 받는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 보니, 본문에 보니까 그 어머니에 대한 얘기를 두 번이나 하고 있어요. 에, 그래서 우리가 가정교육 또 가정의 자녀들에 대한 영향력은 아버지보다는 어머니가 더 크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는 그 어머니가 어떤 사람인가, 여기 보니까 암몬 사람 출신이에요. 르호보암은 혈통적으로 유대인의 피를 받은 게 아니라 아, 아버지는 솔로몬이었지만 어머니는 암몬 여자예요. 아주 중요한 의미를 던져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 여자들이 밥을 해주잖아요. 여자들이 더 부드럽고 친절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에, 아버지의 말을 들어서 무슨 얘기를 하는 것보다도 어머니의 말을 더 많이 듣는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르호보암은 어머니 나아마의 말을 많이 들으면서 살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지요. 성경에 보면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도 나오는데 그 디모데의 어머니 에, 유니게라는 분이 나오고 외조모 로이스가 나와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사람이 외탁을 많이 하잖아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외탁을 많이 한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친부모, 친할머니, 친어머니를, 친어머니는 중요하지만, 아버지는 중요하지만 대체로 여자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그 내 있는 힘을 다해서 신앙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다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르호보암은 아, 에, 죄를 많이 졌다, 우상 숭배를 많이 했다 하는 것입니다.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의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어머니의 영향을 받은 르호보암이 나라 백성들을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그렇게 지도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게 만들었습니다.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다. 이쪽 이 시대에도 동성애 하는 사람이 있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동성애를 통해서 나라가 벌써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이제 서울이나 부산이나 이게 시장이 바뀌었으니까 지금은 좀 안 하는데, 에, 더불어민주당이 저쪽에 서울에도 시장하고 부산에도 시장을 할 때 이게 똑같이 동성애를 축제를 하고 말이죠. 그래서 나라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혼란되게 만들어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르호보암 시대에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성경에 보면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에는 전쟁이 없었어요. 근데 르호보암 시대에 와서 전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전쟁은 어떤 전쟁이냐? 르호보암이 오 년에 즉위한 지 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습니다. 예루살렘을 쳐서 하나님의 성전의 보물과 아, 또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의 만든 금방패를 다 빼앗았다. 그러니까 전쟁이 한번 지고 나니까 솔로몬 아버지 솔로몬이 이루어 놓은 업적, 또 금방패, 이런 나라의 귀한 것들을 다 뺏어갔다는 것이죠. 성전에서 사용하는 귀한 성구들, 이런 것들, 보물들을 다 뺏어갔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에, 이제 다 빼앗기니까 그 다음에 나타난 게 뭐냐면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솔로몬의 금방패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을, 왕궁문을 지킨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겼다 그랬어요. 참 이게 의미가 있는 얘기인데, 전에 이제 이 왕이 왕궁에서 성전으로 갈 때에는 방패를 딱 들고 이렇게 나아갔어요. 나아갔는데 방패를 들 때 전에는 솔로몬 시대는 금방패를 들었어요. 아주 영화롭게 해서 아주 금빛 찬란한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제 성전에 가는 백성들이 야, 왕 온다, 왕 만세 그러면서 막 찬양을 했거든요. 노래를 불렀는데 르호보암 왕 시대에는 놋방패를 가져갔어요. 놋방패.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 문을 지키는 시위대장의 손에 맡겼다. 여러분들, 이게 가만히 보세요. 르호보암이 지금 아, 성, 궁전에서 나와서 성전으로 갈 때에 백성들이 만세, 왕 만세 하면서 소리를 쳤는데 솔로몬 시대는 금방패가 있었어요. 이게 상징적이거든요. 근데 이 르호보암 시대는 뭐예요? 놋방패예요. 백성들이 왕 만세 하는데 아유, 르호보암의 생각에 초라한 거예요. 우리 아버지 때는, 솔로몬 왕 때는 금방패를 만들어가지고 그 노란색으로 영광스러운 색으로 막 이렇게 들어갔는데 르호보암 시대에는 놋방패를 가지고 앞에 세워서 가져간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은도 아니고 놋이에요. 이게 뭐냐면 국격이 그만큼 떨어졌다는 것이죠. 솔로몬 시대에는 금으로 만들어가지고 휘황찬란하게 영광스럽게 멋지게 들어갔는데 르호보암 시대에는 은방패도 아니고 동방패도 아니고 놋방패예요. 그만큼 국가가 어려워졌고 국가의 힘이 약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참 중요한, 중요한 거예요. 솔로몬이 지혜로, 하나님의 지혜로 나라를 다스릴 때에는 참 영광스럽고 빛이 났고 또 조공을 받았고 왕성했던 이 이스라엘 나라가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으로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면서 국격이 떨어졌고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금방패도 다 빼앗겼고 성소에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예물드리는 그런 귀한 보물들을 싹 빼앗겼다. 이게 나라가 초라해지는 거죠. 나라가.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같잖아요. 어떤 사람이 지도자가 되느냐에 따라서 그 국가, 그 단체가 영광스럽게 될 수도 있고 초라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르호보암은 이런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놋방패를 들고 들어갔다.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나라가 국격이 떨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면 우리의 삶 시대를 영적으로 볼 때 금방패를 들고 나아가는 시대로 만들어야 되겠다. 예? 금방패를 들고 영적으로도 풍성하고 물질적으로도 풍성하고, 아, 근데 하나님을 떠나면 놋방패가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면 금방패가 우리를 호위하는 것이죠. 아주 굉장히 큰 차이죠. 금방패와 놋방패. 이것을 생각해 보면, 야, 우리의 삶도 하나님, 오늘 기도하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시대가 금방패 시대가 되게 해주십시오. 은방패, 놋방패가 아니라 아, 금방패 시대가 될 수 있도록 삶의 신앙에 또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전성기가 다가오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보세요. 이 물질적인 거 영적인 것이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돼 있으면 다른 것도 하나님이 풍성하게 잘 부어주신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게 되고 깨어지게 되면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성전에 귀한 것 다 빼앗기게 되고 금방패도 빼앗겨서 결국 나라가 초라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다 같이 합시다. 내 방패는 금방, 금방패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멘. 내 시대는 하나님 은방패 되지 말고 놋방패 되지 말고 금방패 되게 해주십시오. 로, 르호보암의 시대는, 솔로몬 시대는 금방패였지만 르호보암 시대는 은방패도 아니고 놋방패가 되어서 사람들, 백성들은 이야 왕 만세 그러는데 왕 마음속에 아이고 내 인생이 이게 뭐냐, 옛날에 금방패 시대가 좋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서 성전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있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결국 르호보암이 행한 모든 일에 대해서는 기록이 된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일을 행했는가 그것을 기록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 하면 그 조상들과 함께 르호보암이 잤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조상들이 묻힌 곳에 우리도 묻힙니다. 이 세상을 떠날 날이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왕 한 시대에 살아갈 때 하나님, 놋방패처럼 초라한 인생 되지 아니하고 금방패처럼 영광스러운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시대에, 내 교회에, 내 나라에, 내 민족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어, 기도하면서 하루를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역사의 기록을 보면서 솔로몬의 시대는 금방패로 아, 성전에 들어갈 때의 왕이 참 영광스럽게 들어갔지만 솔로몬의 뒤를 이은 르호보암 시대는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리가 되었을 뿐 아니라 애굽 왕 시삭이 왕 된 지 오 년 만에 올라와서 금방패와 성전의 보물들을 다 빼앗아감으로 르호보암이 성전에 들어갈 때는 놋방패가 앞을 가리워서 초라한 모습으로 들어간 것을 봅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의 시대가 놋방패 시대가 아니라 금방패 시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삶도 우리의 나라도 우리의 교회도 거룩한 나라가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